나이 40대?
40대 아니고 50대입니다.
40대인 줄 알았다.
감사합니다.
노래 정말 잘했어요.
네.
너무너무 잘했어요.
진짜요?
예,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시죠? 첫 번째 출연자지만 잘하셨어요. 오늘 잘하면 대상 받겠다.
감사합니다. 진짜요?
그건 모르지. 심사위원들이 알아서 하는 거니까. 그렇죠?
네.
집에서 그냥 주부 생활 하세요. 무슨 일을 하고 계세요?
아, 농사 많이 짓고 있습니다.
누가 이 역찬님 보고 농사짓다 하겠습니까?
그래, 저보고 두 번 놀라요.
그래요.
일할 때 놀라고 나와서 이렇게 다니면 놀라고.
이게 바로 창녕 여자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일할 때 모습과 놀 때 모습, 이게 다른 모습, 이게 진정한 우리 여인들의 모습 아닙니까? 양파 가지고 온나?
네.
내가 창녕에서 이제까지 유랑을 다니면서 양파를 22개를 먹은 사람이야. 매번 녹화할 때마다 양파를 먹었는데 요게 우리 그 유명한, 이거 왜 TV를 보신 시청자 여러분, 왜 창녕 양파가 유명한지 아십니까?
아,
이건 말이죠, 1908년도에 이거 양파가 우리 대한민국에 처음으로 들어왔던 게 바로 이거 창녕 양파입니다. 시배지예요, 시배지. 맞죠?
네.
창녕 이게 시배지다. 그만큼 이 창녕 양파 일조량도 좋지만 땅도 달라. 또 더군다나 이 창녕 양파가 뭐 다른지 아세요? 까가지고 먹으면 달짝지근한 맛과 또 향기가 입에 안에 돈다 아이가. 맞지요? 내가 창녕 양파를 얼마나 먹었으면 이렇게 자세히 알까 이게. 심장병에 동맥경화에다가 고지혈증 하면 또 창녕 양파 맞지요?
네.
근데 양파를 가져오라니까 세상에 양파 전을 가져와서 <laughs> 세상에. 이 양파전 맞지요?
오빠 드리려고.
나 주려고?
네. 아, 맛있죠?
잠깐만. 김익현 선생님 나오고 있어. 저파기 아저씨 나오세요. 자, 이쪽에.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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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많이 먹네. 진짜 잘 먹네. 돼요.
자, 오빠 사랑합니다.
오케이. 그런데 이게 지금 또 시청자 여러분께 한 가지 말씀드리는데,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잖아요. 달짝지근하고 먹게 되면 입안에 확 돈다 했잖아요. 그래서 지금부터 세 명이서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진 사람이 한 입씩 먹는 거야. 그리고 마지막에 세 번을 가위바위보 하는데 세 번 제일 많이 진 사람이 이거 하나 다 먹는 거야.
오, 좋은 생각.
자, 가위바위보!
오, 딱 걸렸어. 딱 걸렸어, 딱 걸렸어. 이제 많이. 맛있어. 달죠?
달다.
그죠? 또? 한 입 더?
달다. 진짜 달다. 달아 달아. 자, 한 번 더. 저 두 번 나와서. 가위바위보! <laughs> 빨리 빨리 시간다 시간다 빨리 빨리. 자, 내가 한번 똑같이 먹어 똑같이 먹어. 오, 달아. 오, 세상에.
어?
자, 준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뭐?
야!
와!
자, 가위바위보!
뭐?
가위바위보!
와!
자, 이렇게 해서 남은 양파, 우리 양파를 저팔계 씨가 더 먹겠습니다. 한 입 더!
아유, 큰일 났다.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자, 대한민국 시청자 여러분, 창녕 양파 마늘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라면서 창녕 양파!
만세!
참 만세 잘하네. 창녕 양파!
만세!
군수님은 일어나서 해서 창녕 양파!
만세!
아, 군수님 일어나서 아니고 사모님 일어나세요. 잠깐만. 자, 창녕 양파!
만세!
여러분께서는 영산 3.1 민속문화제 현장에서 너무너무너무 즐겁게 보고 계십니다. 아, 정말 역사적인 현장인데요. 오늘 출연하시는 분들과 함께 또 신나게 즐기는 두 분의 심사위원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먼저 조항조의 가지마, 그리고 남진의 겁이나 등 많은 곡을 작사 작곡하신 작곡가 김인효 선생님 자리하셨습니다. 조명의 미모사, 백수정의 바로 내 남자, 그리고 유랑극단 로고송을 만드신 분이죠. 작곡가 김익현 선생님 자리하셨습니다.